맛있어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예, 원더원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 전투식량, 군대에서 먹을 법한 전투식량을 함께 이렇게 먹는 모습을 같이 좀 촬영으로 기록하고자 이렇게 준비했는데, 전투식량을 먹은 지도 어느덧 이제 군 제대가 2009년도에 제대를 했기 때문에 어느덧 10년 이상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. 예, 군대에서의 추억은 아직도 <laughs> 마음 한켠에 남아있고, 군대 선후임들 간의 추억들이 이제 진짜 추억으로 남아있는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전투식량을 함께 먹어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포장지를 뜯고, 포장지를 뜯고, 내용물을 열어서 자, 가열을 시켜주는 발열팩입니다. 발열팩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건 이제 아몬드 케이크가 들어있고요. 또 여기는 볶음김치가 들어있습니다. 예, 쇠고기, 콩 가미된 반찬이 들어있고요. 양념 소시지, 제가 좋아했던 양념 소시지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초코볼과 숟가락과 접시가 같이 들어있는데요. 이거는 좀 따로 좀 빼놓고 다시 반찬들을 넣어놓고 따뜻하게 데피는 거죠. 자, 이제 발열팩을 땡기고 땡기고, 발열팩이 팽창되더라도 수증기 배출구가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증기가 배출됩니다. 어휴. 이제 약 16분 정도 뒤에 이제 음식물을 꺼내서 먹으면 되는데요. 발열팩은 드시면 안 되고요. 발열팩 작동 시에 뜨거운 수증기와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화상에 주의하셔야 됩니다. 8분 정도 됐기 때문에 살짝 옆에 흔들어 줘야 됩니다. 옆에를 뜨겁습니다. 조심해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김이 좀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맛인지 제 기억으로는 굳이 이제 찾아서 먹진 않았던 그런 기억인데, 이거 하나는 좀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 야, 초코볼. 아, 역시 초코볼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. 이제 어느 정도 부풀려졌는데 김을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워요. 와, 오, 와, 예, 케이크, 소시지.
예, 어우, 이건 그대로 좀 놔고 식혀 놓을게요. 이제 여기다가 넣고 이제 먹겠습니다. 케이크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? 예. 빵입니다. 빵. 양념 소세지. 이 볶음김치가 기대되네요. 라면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 오, 쇠고기 콩. 자, 그러면 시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기도하고. 어우, 맛있어요. <laughs> 오, 와, 맛있네요. 와, 그때는 그냥 맛도 못 느낀 채 그냥 막 먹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좀 다시 군대로 돌아간 느낌?
Nope.
근데 좀 간이 세네요. 그런 말이 있어요. 전투식량은 오랫동안 보관해 둬야 되는 부분들도 있다 보니까 방부제가 많이 들어갔다라는 <laughs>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좀 먹길 꺼려 했었는데 뭐 이제 지금은 뭐 제대하고 먹을 일이 많이 없던 찰나에 오랜만에 먹는 거라 그냥 뭐 감안하고 먹어야 되겠죠? 근데 요즘은 일반 시민들도 먹을 수 있게 보급용으로 시중에 많이 나온 것도 있기 때문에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렇게 좀 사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군대에서의 추억을 말하자면 좀 암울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꿈 많던 청년이 군대에 이제 징집되어 가서 이제 국가의 부름을 받고 끌려갔죠. 군대에 이제 입대를 하게 될 때, 아, 진짜 이게 실제 상황이구나. 보이지 않는 국가의 힘이 나를 군대로 데려가는구나. 거부할 수 없는 병역의 의무를 이제 수행하게 됐는데, 짧지만은 않은 시간 동안 내가 군대에서 시간을 보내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처음에는 손해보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입대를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교육들과 훈련들을 받게 되면서 이야, 참 겪어보지 못했던 충격을 <laughs> 그때 이제 받았던 것 같고, 인생의 가장 나락으로, 훈련병 시절로 그리고 쫄병 시절로 이제 떨어졌던 그런 밑바닥 인생을 <laughs> 군대 안에서의 생활을 하게 되면서 겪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팔도의 다양한 청년들이, 거친 남자들이 부대 끼면서 생활해야 되는 그 내무반, 또 이제 부대 안에서의, 중대 안에서의 생활이 재밌기도 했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도의 모든 거친 욕들을 다 듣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 필터링이 안 됐었어요. 상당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고, 그리고 보이지 않게 또 암암리에 또 구타가 있었고, 또 그런 악습들이 남아 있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고 인내하고 견뎌야 됐고, 그 안에서의 또 규율과 질서를 잡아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었고, 근데 이제 느꼈던 게 남자들 간의 끈끈한 의리를 느낄 수 있었고, 또 선후임 간의 끈끈한 정이 쌓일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, 나의 소중한 인연들이 팔도 곳곳에 이제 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든든한 힘이 되는 것 같고, 그 군 2년 동안 어려웠던 모든 상황들을 극복했기 때문에 사회에서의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는 용기도 생겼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많은 추억이 돋네요. <laughs> 군대 안에서 저는 이제 보직이 통신병과였고 특별히 그냥 은밀한 암호병이었는데, 훈련은 많지 않았지만 내무 생활이 좀 타이트했고, 또 긴 시간 동안 그 고립된 지역에서 우리들끼리 살아남는다는 것 자체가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, 계급 사회에 대한 적응에 대한 부분이 나 스스로의 외로움과의 고독과의 싸움이 상당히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일기를 써봤으면 좋겠고, 또 신문과 잡지와 이런 좋은 글귀들을 이렇게 옮겨 적는 시간, 스크랩하는 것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은 되게 좁아요. 걸치고 걸쳐서 다 아시는 분들이고 우리 가족들일 경우도 있고, 혹시 알아요? 내 미래의 처남이 될지 매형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. 당장에 내가 계급이 높건 낮건 간에 지금 그 잠시의 역할놀이일 뿐이지 그것이 영원한 계급이 될 수는 없다는 걸 인지하시고, 그 사람의 마음, 인격을 존중해주고 또 좋은 사이로 이제 제대해서 훗날 형 동생 하면서 인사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연락할 수 있는 좋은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 2년이란 시간이 길지 않지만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라는 거, 또 좋은 기억들이 더 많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의 군생활 또한 꼬이지 않고 <laughs> 풀려나갈 수 있는, 또 성장의 발판이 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왕이면 마음의 평안을 줄 수 있는 종교활동, 불교든 천주교든 기독교이든 체험할 수 있거든요. 종교활동을 권장하고 있어요, 군대 내에서도. 왜냐면 자살률이 줄어들고요, 탈영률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또 평안한 마음을 갖게 해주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
아무튼 요즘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 그때 그 시절을 회상하시면서 내가 못 이겨낼 게 없겠구나 라는 다부진 마음과 용기를 갖고 원하시는 모든 계획들 이뤄낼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원더워니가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바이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원더워니.